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맘속에 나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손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숲 속에나 험한 산골짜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네.
찬양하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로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73편 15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이렇게 말하리라 하였다면 주의 아들들의 시대를 대하여 궤휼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게 심히 곤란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심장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하니 주의 앞에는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한평생 사는 동안 머무를 곳 어딘가 주님 길을 걸어보니 부족한 건 나의 믿음, 어둡고 험난한 길, 무거운 짐 짊어질 때 가시발길 인생길을 주님만이 의지하리. 오주여 이 어린 양을 당신 품에 안으소서. 목자이신 예수여 당신 품에 안아주소서. 시편 73편 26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라. 시편 74편 말씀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의 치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발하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구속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의 거하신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으로 주의 발을 드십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에서 헌화하며 자기 길을 세워 표적을 삼았으니 저희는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저희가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십자가 고난의 길, 나의 죄를 대속하신 생명의 빛 구원의 주, 주 예수를 따르리라. 어둡고 험난한 길, 무거운 짐 짊어질 때 가시발길 인생길을 주님만이 의지하리. 오주여 이 어린 양을 당신 품에 안으소서. 목자이신 예수여, 당신 품에.